지금 우리가 하나 들을 거 하나 있는데 우리가 옛날 생각 좀 나야 되지 않습니까?
자. 아, 들을 거 하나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저 노래 우리는 모두 친구.
아, 파이리 꼬부기.
이거 진짜
아,
거북이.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요거를 어, 우리 또 라면 스프와 함께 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렇죠. 음악으로.
자, 뮤직 스타트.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또가스
야도란 또가스 달라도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맞아 맞아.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까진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피카 피카
원하는 걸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
맹세해.
헤이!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우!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용기를 내봐.
피카츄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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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따뜻한 햇살 밝은 세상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laughs>
아, 예.
아,
아, 귀여워라.
추억 돋는다.
에.
예.
예, 예. 이제 슬슬 작사 작곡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우리 임 사장님께서 전 세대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예.
시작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음. 네.
아, 촬영 중에 핸드폰을 보시고 그러시면은
아, 이제
아, 우리는 작업 중인 거예요, 이게.
뭐 뭐 뭐
우리 작업 중이에요.
우리는 매번 이렇게 했어요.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에 가사가 있어요.
음,
아, 아 가사.
예.
저도 자.
제 가사는 이겁니다.
네.
예. 어, 약간 딘딘이 나온다 그래서
네네네.
음.
약간 힙합 쪽으로 갔어요.
아, 네네네네.
예, 예.
음.
어, 피카피카 내 유행어는 끝이 없지.
노.
삐까삐까 했던 캐릭터들 다 어디 갔지?
오.
백만 볼트의 짜릿함을 선물했고 십 년이 지난 지금도 핫한 포켓몬고.
음.
오.
굿이지. 예. 사람을 잡는 건지 나를 잡는 건지 모를 만큼 내 파급력은 터, 커져
<laughs>
음.
터져버린 시너지, 번져버린 에너지.
어.
다들 한물간 캐릭으로 날 여겨왔지.
오.
한물이 두물이 되고 두물이 세물이 되고 보물이 되어 돌아왔어. 이게 랩으로 할 수 있나요 혹시?
피카 피카는 유행어는 끝이 없지.
자, 예, 비, 드럼, 드럼, 예, drop the beat.
피카 피카 했던 캐릭터들 어디 갔지?
저, 어, 드럼만 한번 줘볼래요? 드럼만 한번.
네.
뿌뿌뿌뿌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멋있게 해줘.
에이 에이 예. 피카 피카 내 유행어는 끝이 없지. 피카 피카 했던 캐릭들 다 어디 갔지? 백만 볼트의 짜릿함을 선물했고 십 년 지난 지금도 핫한 포켓몬 고.
와, 어.
와!
잠깐만, 근데 아, 솔직히 좀 쉬웠잖아.
딘딘이야. 아, 왜요, 왜요?
조금 빨라. 아 근데
아, 나도 할 수 있겠어. 야, 다시 줘봐.
아, 예, 예,
아 조금
야, 나도 할 수 있겠어.
예, 예.
빨랐어 비트가.
야, 거짓말하지 마. 이거 더 쉽게 했어
아,
비트
지금.
아, 예.
백삼십으로 주세요. 비피엠. 비피엠 백삼십으로.
아, 이거 더 할 수 있지.
에이.
헤이, 헤이.
아.
비가 비가 내 유행어는 끝이 없지. 비가 비가 해던 캐릭터들 어디 갔지. 백만 볼트의 짜릿함을 선물했고 십 년이 지나 지금도 핫한 포켓몬고. 야, 이 정도면
야, 호비.
그게 아니라 아, 이럴 거면 형이 하지 날 왜 불렀어?
뭐야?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미안.
아니, 게스트예요.
아 지금 이게 배트 아니 쇼미더머니야 이거?
어, 미안. 아, 아니야, 그렇진 않아.
아,
아니 제대로 하고 아 제대로 하고 그러면
한 번 더 할래? 다른 걸로 할래?
Drop the beat.
다른 걸로? 어.
재환 너를 여기서 패고 해라 재활 이런 거
야, 프리, 아, 프리,
Yeah, 와,
바로 해버리지.
프리, 프리스타일. 어, 진짜.
어 너는
요, 요,
어,
서교동 엠에스지의 재앙 이런 거 바로 해버리지.
요,
어, 진짜.
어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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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너 맨날 여자한테만 관심 있지 아무것도 필요 없어 제빵 뭐 이런 거 그냥 바로 가.
와우, 와우.
어.
아, 지금 재환 얼었어.
미안해 형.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짜증나고 얼었어.
형 미안해.
짜증나고 얼었어.
아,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예, 예. 어, 예.
어, 미안해 미안해.
야,
어, 뒤에서 열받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렇게.
예. 어, 일단은 포켓몬고가 어, 지난 십 년간 약간 주춤했던 그 캐릭터였는데 이제 다시 일어났잖아요.
너무하다.
예, 예.
<laughs> 그렇죠.
다시, 예, 다시금 일어났기 때문에 예, 약간 짜릿함을 느껴
예. 음, 음, 음.
어, 가사 좋아요.
잡아봤습니다.
가사 좋아요. 네,
나 진짜 좋았어요.
괜찮아요?
상당히 괜찮아요. 상당히 괜찮아요.
그 피카츄 피카츄 마이쮸를 이용해가지고 언제나 잊혀지지 않는다고.
예.
근데 여기 이제 제가
예.
음,
보니까 여기 좀 이 중간 부분에 이제 뭐
음,
네네.
한우물이 두물이 두물 두물이 되고 두물이 세물이 되고 보물이 돌아왔어요. 요런 요런 이제
예.
음,
라임들을 이제 재환 씨가 멜로디로 살려줘야죠.
그렇죠.
예.
예, 좀 밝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이게 조금
알겠습니다.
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아, 알겠 해보겠습니다.
아, 예. 아, 난항이죠. 예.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 고!
네, 저도 시작을 할게요.
예, 예.
자, 그러면 저희 딘딘 씨 미안한데 초면에 첫 출연이 미안한데 진행 좀 알아서 하세요.
네.
아, 네네네네네네네네.
네,
아, 그냥 이분들 이렇게 그냥 조용히 있으면 제가 알아서 털면 되는 건가요?
네.
제 근황을 요즘 좀 소개를 드리자면 사실 오늘 좀 아팠어요.
네.
그래서 어, 링거를 맞고 오늘 이렇게 왔는데 이런 몰상식한 대접을 받는 건 처음인 것 같고, 아, 하지만 원래 하지만 원래 이미 두 분과 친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막 제 팬분들 지금 보고 계신다면 막 흥분하지 말아주세요.
오키 위키. 사람이 몰상식한데 뭐.
철밈 졸기 흥분하지 마요. 역시 대화하면서 랩. 네. 어, 제목은 강성보님이 내 추억은 백만 볼트 보내주셨는데 반응이 별로네요. 네, 네, 자 김건우님이 포켓몬 세계로. 네, 이것도 별로고요. 어, 이거 괜찮다. 원정성님이 추의 기환. 이건 제 생각인데 에이핑크 카피해가지고 미스터 미스터 추. 미스터 미스터 추.
큰일 날 사람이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네, 장환성님이 Let's go 포켓몬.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네, 좋아요 눌렀습니다. 네, 좋아. 돈 버는 게 쉽냐? 야, 힘드니까 이러고 있지. 음. 자, 좀 센 거, 센 거. 혹시 생각하고 오신 제목이 있나요?
아니, 제목은 항상 우리 또 보시는, 네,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어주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작사만 합니다.
네네.
예, 느낌대로만.
아, 네네네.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파수님들 좀 네, 빨리 올려주세요. 히트다 히트를 이용해서 피카다 피카.
좋아!
어, 피카다 피카.
피카다, 피카! 아, 괜찮은데?
<laughs> 아, 피카다 피카.
좋아. 피카다, 피카!
아, 아니면은 약간 불법 공유님이 아이디인데 같이 피카?
예. 예. 아, 그건 너무, 예, 저 아이들과 함께, 예.
아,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네. 이게 이렇게 게스트분들이 원래 이렇게 혼자 있는 거구나. 아니 이게 지금 참 힘든 게 내가 게스트로 와서 지금 이거 두 개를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게
아, 그러니까 어, 미, 미안하다니까.
어...
아, 내가 링거, 내가 링거까지 맞고 왔는데 이거 하려고 링거 맞고 왔구나. 아, 잠깐만,
저희도 다 됐고요.
자,
나 너무 힘든데? 이 어묵 진짜 데핀 거 맞아요?
대표님 맞아요. 먹어 먹어.
그럼 저 하나만 주세요.
예.
피카츄 입술 위에.
혹시 딘딘 씨 그 인트로 끝나고 난 다음에 랩 바로 준비돼요?
네.
아니 뭐야, 나 지금 진행하라 그래서 진행하고
아, 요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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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있었는데.
요거 피카 피카 내, 내 유행어는 끝이 없지.
저거 저거 내 응원은 끝이 없지. 저 피카 피카 캐릭터는 어디 갔지?
피카 피카 했다 캐릭 어디 갔지? 부탁드릴게요. 자, 갑니다.
자, 그냥 하면 그냥 하면 돼요.
네네.
자, 갑니다.
이게 그냥 즉석에서 만들고 즉석에서 부르는 거예요. Go!
Yeah, Pokemon, what's up? It's been twenty-one years, baby. 서교동MSG in the building.
Yeah, yeah,
Yeah. 딘딘, 재환, 신영의 라면 스프, what's up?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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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get it. Yeah. 피카 피카 내 유행 끝이 없지. 피카 피카 했던 캐릭들 다 어디 갔지. 백만 볼트의 짜릿함을 선물했고 십 년 지난 지금도 핫한 포켓몬고.
한번 선물했고, 몽고,
사람을 잡는 건지 나를 잡는 건지 모를 만큼 내 파급력은 커져. 터져버린 시너지 번져버린 에너지 다들 한벌 강한 캐릭으로 나를 여겼지. 한 무리 두 무리 되고 두 무리 세 무리 되고 보물이 되어왔어.
아무리 불대고,
내 벗들과 함께 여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어, 보물이 되어온 지금 날 자겠다면 엉긍엉긍 승승장구. Yeah, 걸음걸이 보며 짜릿함을 느껴. 재환
yeah. 잡아볼 수 있음 잡아 열풍이 되어 돌아온 짜릿함을 담아 피카츄 피카츄 라이츄보다 중독성 있는 한 번 맛보면 헤어날 수 없는 짜릿함을 느껴. 잡아볼 수 있음 잡아 열풍이 되어 돌아온 짜릿함을 담아.
One more time.
Yeah. 내 피카츄 내 피카츄 라이츄보다 중독성 있는 한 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는 짜릿함을 느껴. 잡아볼 수 있음 잡아 열풍이 되어 돌아온 짜릿함을 담아. 내 피카츄 내 피카츄 라이츄보다 중독성 있는 피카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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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다 같이 Say Pikachu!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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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피카츄 내 피카츄 라이츄보다 중독성 있는 한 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는 내 피카츄.
Say Pikachu! Yeah.
뒤늦게 피카츄.
Yeah.